젊은 여성들의 일명 우유주사로 불리는 수면 마취제 프로포폴을 병원에서 훔치다가 적발되는 등 수면 마취제 중독이 최근 사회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한 여성 연예인이 이 마취제를 투약했다는 혐의를 잡고 경찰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백승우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연예인 A모 씨는 지난 사월 팔일 서울 강남의 한 여성 미용 전문점에서 프로포폴을 투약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모 씨가 들어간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 업소 관계자가 일일구에 신고했고 출동한 일일구 대원이 A모 씨의 팔에 주사기가 꽂혀 있는 것을 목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닥에는 사용하고 버린 프로포폴 빈병 여섯 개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은 A모 씨가 직접 프로포폴을 투약한 것으로 보고 A모 씨를 수차례 불러 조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A모 씨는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며 혐의를 완강하게 부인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경찰은 A모 씨가 이 약품을 어디서 어떻게 구입했는지를 밝히는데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프로포폴은 상습 투약할 경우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임의로 투약했을 시에는 무호흡이 올 수 있고, 그리고 심정지 올 수 있고, 또 이제 여러 가지 그 심혈관계 부작용으로 인해서 결국 사망에 이르실 수 있는 약물입니다.
프로포폴은 지난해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됐지만 관리 현황에 대한 당국의 조사가 수시로 이뤄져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백수호입니다.